안녕하세요. 오늘 학습할 글자는 잡다조입니다. 우리가 무엇 무엇을 조심하다 또는 어떠한 기계를 조작하다, 지조가 있다, 이럴 때 사용하는 글자고, 이 글자는 급수시험에서 볼 때 읽기 5급, 쓰기 4급에 해당하는 글자입니다. 또한 그 속성은 형성 글자입니다. 형성. 그래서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인데 어떤 글자들이 결합해서 이 잡다조를 만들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잡다조를 가만히 보시면 좌측과 우측으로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좌측은 손수의 변형입니다. 우리가 부수 시간에 학습했었죠. 손수라는 부수 글자가 다른 글자랑 결합을 할 때, 결합을 해서 왼쪽에 위치할 때 이렇게 형태가 변하게 됩니다. 손수가. 그래서 손을 나타내기도 하고 손이 하는 행위들을 나타냅니다. 예. 그리고 오른쪽은 이거는 하나의 회의자예요. 회의자. 뭐냐면 울다소라는 글자입니다. 울다소. 재밌는 글자인데 나무 위에 입구가 3개가 있어요. 우리가 뭐라고 했죠? 부수 시간에 많은 것은 3개로 줄인다 그런 말씀드렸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거예요. 많은 것, 많은 입이 있어요. 입. 우리가 먹는 mouth, 영어로 말하면 mouth가 있는 거죠. Mouth가 있는데 이게 어떤 거의 입이냐? 여기 우측에서 보시면 뭐가 있습니까? 나무 위에 새들이 있죠. 예, 요 새의 입입니다. 예, 새의 주둥이죠. 주둥이. 그래서 그 입을 벌려서 새들이 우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 위에서 새들이 울다, 그 울어대는 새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예, 그 글자가 울다 소와 그 손수가 결합을 해서 잡다 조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쉽게 생각해서 손으로 울어대는 새를 잡는 거겠죠? 예, 그럼 과연 맞는지 해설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단을 써서, 수단 나왔습니다. 나무 위에서 떠들썩하게 울어대는 새들을, 그냥 새가 아니라 울어대는 새입니다. 진정시키듯이 소란함을 다스려 잡다는 뜻이며 기계를 다스려 부리다, 다루다, 조작하다는 뜻이다. 예, 맞습니다. 그 처음에 생각했던 게 맞아요. 너무 시끄러우니까 새들이 한두 마리도 아니고 여러 마리가 지저대니까 너무 시끄러워서 어떠한 그 수단을 가지고 쫓아내는 겁니다. 그러면 뭐 들판에 있는 걸 왜 쫓아내냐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옛날 우리의 지금 가옥의 형태는 이렇게 전부 다 대부분 단독주택이죠. 이렇게 주택이 이렇게 있죠. 요즘은 아파트라서 이런 광경을 보기가 힘든데, 보시면 집 울타리 안에 요런 무슨 나무들이 있었어요. 뭐 감나무라든지 뭐 이렇게 나무들이 있어서 이 그 집 안에 새들이 깃든 거죠. 와서 앉아서 울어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사는 사람은 얼마나 시끄럽겠습니까? 뭐 한두 마리면 그래도 새가 노래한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만 요 정도 급이면 이건 정말 굉장히 소음이겠죠. 그래서 이 집주인이랬든 어디 사는 거주하시는 분이 나와서 어떤 장대를 가지고 이렇게 새들을 쫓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소란함을 잡는 겁니다. 다스리는 겁니다. 조용하게. 그래서 요 행위를 나타내는 글자가 그 잡다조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글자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잡다조를 한번 배워봤습니다. 감사합니다.